제가 실시간을 켜봤어요. 할 것도 없고 심심해서 그냥 실시간 켰어요. 아이짜. 오늘은 사람들이 좀 많이 들어왔으면 좋겠네요. 그리고 실매는들은 꼭 들어와야지 박탈은. 그래서 오늘 초기도 할 거예요. 제 영상은 좀 구려서 사람들이 많이 들어오실까 모르겠네요. 오늘은 이렇게 먼저 볼게요. 이렇게 먼저 볼게요. 다혜님 안녕하세요. 1바 축하드려요. 제가요 지금 실매를 좀 더 뽑고 있는데 혹시 보세요? 실매 뽑고 있어요. 저 실매, 아, 실매요? 실매는 되는데, 네, 네. 제가 지금 2명 정도를 뽑았는데, 실매 제가 4명 뽑으려고 그랬거든요. 그럼 실매 해드릴게요. 이제 한 명을 뽑아서 됐다. 이제 한번 메시지 보내보실래요? 실매 돼 있을 거예요. 돼요. 실매 돼 있을 겁니다. 나, 아이, 별만해요. 제가 지금 한 명을, 두 명을 미리 뽑아놨는데, 한 명은 제 실친이어서 걔는 계속 하기로 했고요. 두 명은 계속 돼서 그냥 박탈해버렸어요. 네.
실매려요. 너무 착하시네요. 좋게 할 건데 사람이 없어서 할 수 있을까 모르겠네요. 감사해요. 진짜 너무 착한. 원래 제가 들어가는 저 안무거든요. 네, 너무 착하.